고지혈증은 혈관에 콜레스테롤 등 각종 지방 성분이 쌓이는 질환이에요. 혈관에 쌓인 지방을 제거하고 싶다면 평소 식습관만 개선해도 효과적입니다. 첫째, 고등어, 삼치, 꽁치 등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요. 오메가3 지방산 성분은 혈관 속 기름을 배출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인 고밀도 콜레스테롤 HDL을 높여줘요. 둘째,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도 고지혈증 예방에 좋은 식품이에요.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아줘요. 셋째, 시금치, 양, 배추, 케일 등의 녹색 채소도 고지혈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녹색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대변의 양을 늘려 장과 혈액 속의 지방 성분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요. 넷째, 호두, 땅콩, 아몬드 등의 견과류엔 리놀렌산 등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요. 불포화지방산은 혈관벽에 붙어있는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줘요. 혈전과 동맥경화의 원인인 저밀도 콜레스테롤 LDL을 낮추고 혈관 속 기름을 배출하는 고밀도 콜레스테롤 HDL은 높여요. 다섯째, 양파도 지방 배출에 도움이 되어요. 미국 O&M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매일 양파를 반쪽 이상 섭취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고밀도 콜레스테롤 HDL이 30% 증가해요. 또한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유화프로필알린 성분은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낮춰요.